두 1차 함수 두 개가 있대요. F라는 이름의 상자 하나 있고 G라는 이름의 상자가 있습니다. 상자 두 개가 있는데 F 상자에 무엇을 넣겠대요? 2를 넣겠대요. 넣는 놈은 무조건 X에 가는 거죠. 그쵸? 2 넣겠대요. 여기에. 그러니까 F2라는 애를 넣으니까 그 상자 안에서는 2A-7이 되겠지. 걔가 넣는 값이 2를 넣어서 넣는 값이 얼마라고? 3이라고. 맞아? 그러면 2A는 넘어가서 10이 되는 거고 A는 뭐가 되는 거야? 5가 되는 거야. 아, A5 구했다. 5A 5 구해서 끝나는 게 아니고 A5 구하면서 상자가 정확해졌어. 그 상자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정확하게 알게 됐어. 5x-7을 하겠다는 뜻이야. 맞지? 다음에 이제 또 있네. G에다가 마이너스, G 상자에서 마이너스 3을 넣었더니 2가 됐대. G 마이너스 3을 넣자. G 상자 찾아서 마이너스 3을 넣자. 마이너스 3 넣어주니까 어떻게 돼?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지. 여기 마이너스 3 넣고 약분해서 플러스 B. 그 함수 결과값이 뭐가 나왔다고? G3을 넣었더니 마이너스 3을 넣었더니 2가 나왔다고. 2. 그쵸? 그럼 B는 얼마가 돼요? 6이 돼요. 오케이? 그래서 얘도 G상자가 정확해졌습니다. G상자가 아까 이상했었는데, 그치? B 때문에 G상자는 3분의 4x 플러스 6이 됐다고. 됐죠? 그래서 뭐 한다고요? 이제 이거 구해달라고. F-2. 그쵸? F 상자에 마이너스 2 넣으래. 마이너스 2네요. 마이너스 2 넣으니까 어떻게 되니? 마이너스 10, 마이너스 7 되는 거지. 여기 마이너스 2 넣으니까. 그래서 마이너스 17. G상자에 3 넣으래. 3 넣으니까 4 플러스 6이네. 그래서 10이 되는 거네. 얘는 10. 두 개를 더해달래. 따라서 얼마가 돼? 마이너스 17 플러스 10이니까 마이너스 7이 되겠구나. 맞아? 천천히 하면 되겠죠? 그 다음에 그래프 위에